안녕하십니까, 좌충우돌 홍박사입니다. 오늘은 의성군 단목면에 있는 자두농장에 와 있습니다. 수민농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자두농장의 생산 현황과 그리고 열심히 일하시는 농부들을 인터뷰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두를 이제 먹어보고 식감이 좋고 과즙이 많다 보니까는 여러 군데 소개해 준 분이 있어요. 그때 일한 보람을 느끼죠. 그때가 아마 제일 행복하지 않나 싶습니다. 이 과수원은 그야말로 황토 땅입니다. 나무가 양분을 쉽게 흡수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그 미생물이라든지 미네랄, 유황을 뿌려주면서 키우기 때문에 당도라든지 모양이라든지 도움이 많이 되죠. 과일이라는 게 일 년 내내 농사 짓고 봄에 꽃을 피워서 조금 했던 것들이 수확할 때 기쁨이 정말 내 인생의 기쁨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몸은 힘들어도 마음만큼은 늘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죽을 때까지 자두 농사 지으면서 아마 천직이 아니겠나 싶습니다.